Hello, 이리신광교회 아동국 세비쿤더 친구들 반가워요. 어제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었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날이에요. 사순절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속 깊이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사순절 캘리를 써볼 거예요. 그 전에 무엇이 필요하죠? 성경책, 사순절 말씀 캘리, 색연필, 붓펜. 준비가 다 되었다면 간단한 게임으로 시작해 볼게요. 게임 숑숑숑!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읽어주세요. 성경을 읽은 후에는 퀴즈가 나갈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의 퀴즈 시작합니다.
퀴즈. 오늘 읽은 말씀을 보습해봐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람이 가지고 있던 질병은 무엇일까요? 1번 손 마른 사람, 2번 코로나. 우리 친구들 정답이 무엇일까요? 정답은 손 마른 사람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이제 오늘 읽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 캘리를 써보세요. 말씀 캘리를 쓴 친구들은 옆에 그림을 그려주세요. 말씀과 그림을 다 그린 친구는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친구들아, 예수님은 키와 지혜가 쑥쑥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고 사랑을 듬뿍 받았대요. 우리 세빛꿈터 친구들도 키와 지혜가 쑥쑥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고 사랑을 듬뿍 받는 세빛꿈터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